안녕하십니까, 남강호입니다. 오늘은 미국 반도체 장비의 핵심 기업이죠. 바로 램리서치 이야기 한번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. 램리서치 주가가 올해 들어서만 거의 2배 가까이 올라왔습니다. 야, 이거 너무 오른 거 아니냐 이런 말 나오는 거 너무 자연스럽죠. 근데 재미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? 이렇게 많이 오른 상황에서도 기관들이 계속 들어옵니다. 목표 주가도 오르고 실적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을 그냥 넘길 수는 없는 겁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램리서치가 왜 이렇게 강한지, 최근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, 그리고 이 자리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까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. 램리서치는 미국 반도체 장비 회사입니다. 쉽게 말하면 반도체 웨이퍼를 깎고 입히고 층층이 올리는 그 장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요즘 AI 칩들, 엔비디아, AMD, 구글 TPU 이런 칩들 다 엄청나게 복잡합니다. 그 복잡한 패턴을 만들어주는 게 바로 램리서치 장비입니다. 특히 요즘 AI 서버는 HBM, 고대역폭 메모리가 필수인데요. 그 HBM 만드는 과정에도 램리서치 장비가 핵심적으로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AI가 커지면 커질수록 데이터 센터에 돈이 더 들어갈수록 고성능 칩이 더 많이 필요할수록 당연히 램리서치 같은 회사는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는 거죠. 자, 11월 초에 회사가 분기당 배당을 0.26달러 발표를 했습니다. 이게 그냥 배당하고 끝이 아니라 이 회사가 11년 연속 배당을 늘려왔다라는 건데요. 즉 한 번도 줄인 적이 없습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는 돈 잘 벌고 있고 그걸 주주랑 나눌 여력이 충분하다. 이걸 행동으로 증명하는 겁니다. 자, 11월 중순에는 160억 달러 규모의 셀프 등록도 했습니다. 이건 뭐 쉽게 말하면 필요할 때 회사채든 전환사채든 주식이든 자금을 유연하게 조달할 수 있는 준비를 해둔 겁니다. 근데 더 중요한 게 이게 아닙니다. 같이 발표된 2008년 목표를 한번 보면은 매출이 236억 달러, 순이익이 67억 달러, 연평균 성장률이 8.5%입니다. 이걸 회사 스스로 자신있게 내놨다는 건 현재 AI, HBM 투자가 단발성이 아니라 진짜 3년, 4년 이상 이어질 거라고 본다는 거죠. 자, 그러면서 11월 말에는 여러 리서치 기관에서 램 리서치의 공정가치, fair value를 조금씩 올리기 시작했습니다. 물론 폭발적으로 올린 건 아닙니다. 근데 중요한 건 방향입니다. 아, 이 회사 앞으로 실적 더 좋아질 수 있겠구나. 이걸 시장이 하나둘씩 인정하기 시작한 겁니다.
자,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. 최근에 기관 매수 데이터를 보면 노르웨이 국부펀드, 그다음 미국 대형 헤지펀드, 유럽계 장기 자금, 이런 자금들이 램 리서치를 신규 매수하거나 보유량을 대폭 늘렸습니다. 이게 그냥 단타로 들어온 게 아닙니다. 그런 돈들이 2년, 3년, 길면 5년 이상 보고 들어오는 거죠. 즉 AI 장비 사이클의 핵심 회사는 램 리서치다. 포트폴리오에서 빠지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. 자, 그러면 왜 이렇게 기관들이 계속 사냐, 이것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요. 결국에는 AI 서버의 폭발적인 증가와 HBM 수요가 폭발을 하고, 그 다음에 미국, 유럽, 일본 등 반도체 공장이 신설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파운드리 첨단 공정도 이렇게 확대가 되고 있죠. 이런 뉴스들이 모두 램 리서치 매출로 이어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기관 입장에서는 AI 인프라 3년에서 5년 장기 성장 시나리오를 믿는다면 램 리서치는 무조건 들고 있어야 하는 종목인 거죠. 자, 우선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때 저점 이후 반등 나오기 전에 롱 시그널 나왔습니다. 그러면서 상승 기류를 지금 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아직까지 숏 시그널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전 고점을 뚫으면 추가 반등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고요. 이 구간은 맞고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 추세 자체는 아직까지는 살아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황금손 지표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 롱 시그널 이어지고 있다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 자리에서 신규 매수를 풀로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담아가시는 관점은 유효하지만 한 번에 몰빵으로 들어가시는 건 절대적으로 안 되는 그런 자리다. 하지만 여전히 롱 시그널 중이고 이 구간에서 숏 시그널이 만약 이렇게 나온다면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롱 타점에서 들어가는 게 가장 안전한 투자 방법이다. 하지만 기존에 들고 계셨던 분들은 충분히 반등 나올 가능성, 추가 상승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염두하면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이 황금손 지표를 활용을 해서 적극적으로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롱 시그널 때는 매수가 들어가는 거고, 그 다음에 숏 시그널 때는 매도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황금손 지표 더 사용하고 싶은 분들은 자, 영상에서 이 더보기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지표 상담 문의 클릭, 그리고 나서 이 설문조사지가 나오는데 이 부자되는 지표 클릭, 그 다음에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한 다음에 제출까지만 눌러주시면 저희가 어떻게 사용을 하고 어떤 식으로 수익을 봐야 되는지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. 부담 없이 문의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결론은 램 리서치는 AI 인프라, HBM, 첨단 파운드리 공정의 핵심 장비 회사입니다. 최근 한 달간 보면 성장과 기관 매수, 배당과 실적이 동시에 이렇게 겹쳤습니다. 주가는 많이 올랐지만 장기 사이클 관점에서는 여전히 강한 모멘텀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. 단기적으로는 과열 구간이 맞고 중장기로도 코어 보유로 좀 볼만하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램 리서치의 구체적인 대응법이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은 이 더보기란에서 이렇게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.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. 뉴스, 차트, 모멘텀이 동시에 들어올 때 이걸 잡는 게 실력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수 있는 것들 최대한으로 도움 드리겠습니다. 저는 남강호였고요. 다음 영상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